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앵커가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터진 LH 사태가 민심을 그야말로 폭발시켜 여당은 초비상 상태입니다. 자, 어제 발표된 한 여론조사에선 서울에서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오세훈, 안철수 후보 누구와 붙어도 이십 퍼센트포인트 안팎으로 뒤진다는 결과가 나왔을 정도이니 LH 사태가 이번 보궐선거의 핵으로 떠오르고 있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자, 때문에 당정으로선 일단 이런저런 수, 수를 내놓을 수밖에 없을 텐데 문제는 근본적 해결 방안이 아니라 급한 불부터 끄자는 땜질 처방, 시간 끌기, 책임 전가, 물타기를 이들이 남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가 주장에 고개를 들고 있는 특검 수사의 경우 국민들께서 선동당하기 딱 좋은 소재인데요. 자, 일단 특검 수사가 시작되려면 빨라야 오월은 돼야 합니다. 이처럼 시기상의 문제도 문제이지만 일, 이기 신도시 투기 수사를 통해 노하우를 쌓은 검찰을 배제하더니 이제 와서 뜬금없이 특검을 주장하고 있으니 어떤 말이 나오겠습니까? 수사를 보궐선거 이후로 미루려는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검찰 수사부터 시작하고 특검이 출범하면 특검의 사건을 이관하는 게 상식입니다. 자, 그 다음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 혹시 이거 알고 계시는지요? 지난 열흘간 발의된 소위 LH 사태 방지법만 서른여섯 개에 달합니다. 더 나아가 헌법 위배 논란을 빚은 일가구 일주택 원칙을 명기한 주거기본법 개정안 통과를 위한 군불대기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런 벼락치기 입법이 과연 부동산 투기를 발본색원하겠다고 공언한 당정의 말처럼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투기꾼들이 농지법상 각종 예외 조항들을 악용해 농지를 자신들의 배때지를 불리는 놀이터로 전락시킨 지 오래인 데다가 투기 의심을 받는 대상자도 엘에이치 임직원을 넘어 국회의원, 시도의회 의원 등으로 확산하는 판국의 말이죠. 문제는 이사대책 입법 작업까지 마무리해야 한다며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의를 시한부 수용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오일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삼 기 신도시 추진을 철회하라는 청원은 약 구만 명의 지지 서명을 받고 있고 이사 부동산 대책으로 추가된 광명과 시흥 등 삼 기 신도시 추진에 대한 국민들의 의견을 물어봤더니 철회가 적절하다는 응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와이티엔이 리얼미터에 의뢰해 오늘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였는데요. 오십칠 점 구 퍼센트가 철회가 적절하다고 답했고 특히 이 가운데 매우 적절하다라는 의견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반면 부적절하다는 의견은 삼십사 퍼센트였는데요. 이처럼 삼 기 신도시를 철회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국민들로 하여금 신뢰를 잃었고 또 이번 투기 의혹에 가담한 자들에게 강도 높은 처벌을 내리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현행법으로는 업무 처리 중 알게 된 내부 정보를 외부에 흘리거나 투기에 활용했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처벌이 가능한데 지금 정부의 조사와 수사로는 이를 입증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결국 이번 투기 의혹에 대한 처벌이 흐지부지될 우려가 큰 마당에 정부가 이들이 부당이득을 거두지 못하도록 차단하겠다는 확신을 국민들에게 주지 못하면 국민들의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또 이번 엘에이치 사태처럼 전국에 만연한 땅 투기를 불러온 것은 스물다섯 번의 문정권의 부동산 대책의 실패가 차곡차곡 쌓인 결과라는 점입니다. 즉 니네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못 믿겠다는 게 국민들의 마음인데 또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다고 아우성들인데 그동안 해오던 짓을 흔들림 없이 계속하겠다고 하니 국민들이 뚜껑 열릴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이런 가운데 이공삼공 세대로 불리는 젊은 층들의 민심이 폭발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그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작년 이 분기 말 기준 가계부채가 천육백삼십조 원을 넘어 또 사상 최대를 기록했을 때 눈여겨볼 대목이 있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와 육십 대 이상이 가계대출을 주도했다는 점인데 특히 삼십 대 이하 비중이 이십육 퍼센트나 뛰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젊은이들은 왜 돈을 빌려야만 했을까요? 이공삼공 세대의 가계대출을 증가시킨 주된 요인은 단연 부동산이었습니다. 급증하는 집값에 이른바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영끌을 해서 돈을 빌려 집을 마련한 것이죠. 여기에 폭등한 전세값을 내기 위한 대출이 늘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성이 있는데 오 대 은행의 작년 구월 말 전세대출 잔액이 구십구조 원을 넘겨 그 지난해 말보다 십구조 원 가까이 증가했다는 통계가 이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높은 집값은 결국 전세값을 끌어올리고 이는 다시 집값을 부추기는 악순환을 낳고 이런 상황에서 가계대출이 불어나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집값과 전세값은 오를 대로 오른 상황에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출을 조이는 정책을 시행했다가 젊은 층들과 취약자들이 위험한 제이, 제삼 금융권으로 내몰릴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배경에서 이번 엘에이치 사태가 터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청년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도화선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젊은 층들의 몇 가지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자, 우선 청년 시민단체인 청주청년회가 오늘 청주시 성화동 엘에이치 충북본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일 인 시위에는 스물여덟 살 임지연 청년회장 등 두 명이 부패가 특권인가, 청년은 월세 전전, 엘에이치는 투기 전전 등의 피켓을 들고 참여했는데요. 청주청년회에는 대학생 등 이십, 삼십 대 백삼십여 명이 회원으로 가입해 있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 회장을 맡고 있는 임지연 씨는 청년들은 삼백만 원의 보증금이 부담스러워 햇빛과 환기가 되지 않는 집에서 생활하는데 불평등을 바로잡아야 할 엘에이치 직원들은 제 배만 불렀다고 분노했고, 또 다른 청주 청년 회원은 엘에이치 임직원을 포함해 정치인 공직자 전체를 제대로 조사하지 않는다면 정부는 더는 공정과 신뢰를 입에 담을 수 없을 것이라며 공정을 기만하는 투기 행위를 우리 사회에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이번 사태에 공분한 청년들이 촛불 집회를 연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촛불 집회를 주최하고 있는 청년단체들의 성향이 좌파 성향이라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한국청년연대와 청년진보당 등 세 개의 단체는 오늘 저녁 서울 강남구 논현동 엘에이치 서울지역본부 앞에서 촛불 집회를 열고 엘에이치 전현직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비판할 예정입니다. 한국청년연대 등은 공기업인 엘에이치공사 땅 투기에 대한 청년들의 분노를 직접 전달하고자 한다며 집회 개최 취지를 밝혔는데요. 단체들은 정부 합동조사단이 엘에이치 직원 투기 의심자로 확인된 인원이 스무 명이었다고 발표한 점과 관련 정권의 수사 의지를 의심케 하는 결과로서 조사 결과가 황당하기 짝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공정이니 정의니 하는 거창한 말로 청년들을 희망고문하더니 결국 부동산 공화국과 벼락거지를 만들었다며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가 촛불을 배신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체들은 이 밖에도 투기이익 전액 환수와 엘에이치 해체, 모든 공직자에 대한 전수조사 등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저런 젊은 층들의 움직임 말고도 시민단체들이 직접 나서 사저 농지 매입 논란을 받은 문재인을 비롯해 부동산 투기 의혹에 휩싸인 여당 의원들을 잇따라 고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시민단체 자유대한호국단은 문재인을 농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호국단은 문 대통령이 민주당 당대표와 대통령 후보, 대통령 삼 년 재임 등 정치활동을 한 점으로 비춰볼 때 농지를 스스로 경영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을 것으로 봐야 한다며 청와대의 해명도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저버릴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남양산사저 농지 매입 당시 제출된 영농계획서상의 문재인의 영농 경력이 십일 년으로 기재되면서 허위 영농 의혹 공방이 거센 상황에서 시민단체가 직접 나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인사청문회 당시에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국회에 출석한 변창흠은 이전 정부와 비교하면 문정부의 주택정책이 가장 낫다며 상중하 평점을 내면 중상 이상은 된다고 했었죠. 이런 사람이 국토부 장관이 됐습니다. 쟤처럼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이 정권 사람들의 부동산 망언은 일일이 언급하기 벅찰 정도인데요. 작년 말 문재인이 부동산 문제는 우리 정부에서는 자신 있다는 생뚱맞은 발언을 내놓지 않나. 삼 년 내내 집값이 급등했음에도 국토부는 효과적인 부동산 정책으로 집값이 예년보다 덜 올랐다며 자화자찬하기도 했었죠. 자, 그러다가 집값이 급등을 하자 더 이상 부인하기 힘들게 되자 장관이 나서서 전 정부에서 규제를 다 풀었기 때문이라며 전 정부 탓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국회 법사위의 의사봉을 잡고 부동산 삼 법을 일방 통과시킨 윤호중 위원장은 국민이 집의 노예에서 벗어난 날이라며 저 혼자 감격스러워했고, 세금 폭탄을 퍼부어 집값 불안을 부추기고 있는 윤준병 민주당 의원은 누구나 월세 사는 세상이라고 말해 성난 민심에 기름을 붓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차곡차곡 쌓인 문재인 정권과 여당에 대한 분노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국토를 부동산 투기 현장으로 만들고 부동산으로 벼락부자와 벼락 거지를 만든 원죄를 반드시 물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